치킨 먹을 때 없으면 되게 허전하고 있으면 너무 맛있고.
먹다 보면 언제나 양이 부족했는데 직접 만들어보자.
진짜 포인트가 있어. 진짜 차가워야지 맛있어.
며칠 정도 먹을 수 있죠?
아무리 못해도 삼 일 정도는 완벽하게 최상의 맛을 유지할 수 있고, 어, 충분합니다.
이 정도면 돼?
양배추 이분의 일 개, 소금에 살짝 절여줘야 되거든요. 소금 한 세 꼬집 정도. 물 넣고 절여주면 훨씬 더 빨리 절여져. 콘옥수수가 있는데 이 국물도 같이 넣어주세요. 같이 넣어서 절여주면 또 요게 또 간이 배요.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절여주시면 됩니다.
네.
당근 반 개.
양파 반 개 찹.
네. 양파는 약간 매운맛이 있기 때문에 물로 한 번만 씻어줄게.
소스는 마요네즈 팔 티, 레몬주스 삼 티, 설탕 삼 티, 머스타드 일 티를 잘 섞어주고 소금 한 꼬집, 후추 넣어서 완성.
이게 어느 정도 절여지면 이 물기를 얼마나 잘 제거하느냐가 주-, 중요해서 백육십삼 그램, 제일 작은 겁니다.
절인 양배추와 양파, 소스 넣고 잘 버무려주면 완성.
음, 맛있다.
식감이 두께감이 딱 좋네.